예수님께서 끔찍하게 싫어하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사람들도 저마다 싫어하는 것들이 있듯이 예수님께서도 정말 끔찍히도 싫어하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미움을 받는 것도 여간 괴롭고 힘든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미움을 받는다, 예수님이 끔찍히 싫어하시는, 그리고 예수님의 미움을 받는다라는 것은 이건 엄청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엇을 끔찍하게도 싫어하실까요? 오늘 예수님께서는 단단히 화가 나신 모양입니다. 얼마나 화가 나시는지 예수님 그 자비와 사랑의 입에서 그 대상들을 향하여 독사의 자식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그렇게 분노를 표출하시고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개의 자식들이다 라는 거죠. 예수님이 그런 욕을 하셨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성경이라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표현을 했지만 독사의 새끼들입니다. 독사 새끼들아. 예수님이 그렇게 화를 표출하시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이 땅에서도 죄를 용서받지 못할 뿐 아니라 내세에서도 영원히 죄를 사함을 받지 못할 거다. 예수님이 화가 단단히 나셨습니다. 무엇이 예수님을 이렇게 화나게 만든 것일까요? 무엇이 예수님이 그렇게 끔찍히도 싫어하는 것일까요? 예수님께서 끔찍히 싫어하시는 것, 오늘 본문에서 보면 성령의 능력을 거절하고 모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가져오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증거하시는 성령님을 의도적으로, 지속적으로, 완고하고 악하게 알면서도 거절하는 것, 모독하는 것, 그것을 예수님은 끔찍히도 싫어하십니다. 귀신 들려 눈 멀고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님께로 데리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고쳐주심에 그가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며 보게 된지라. 이 놀라운 사건 앞에 무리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무리들이 놀라워했다라는 이 놀랍다라는 단어는 마태복음에서 여기에 딱 한 번 쓰인 유일한 단어입니다. 그냥 보통 놀랍다라는 일반적인 놀라움을 말하는 그 놀라움이 아니라 이 놀라움은 특별한 놀라움입니다. 이 놀라움은 이 일이야말로 하나님이 보내실 메시아, 그분이 아니면 절대로 할 수 없는 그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는 놀랍다, 그 놀라움입니다. 그러니 무리들은 예수님이 하시는 이 일을 보고 저분이 바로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우리의 구세주 메시아다, 드디어 메시아가 우리에게 왔다라는 이 놀라움을 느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바리새인은, 그들은 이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는 하나님의 능력은 무슨 웃길 하나님의 능력이냐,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었다. 귀신에 들려서 마술적인 능력을 베푸는 것이지 그게 무슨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 나라의 임재고 성령의 능력이란 말이냐 하면서 한 칼에 잘라버렸습니다. 바알세불은 이방 우상 신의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신약에 와서는 사탄의 이름과도 동일하게 귀신의 왕으로 지칭되어졌습니다. 예수님은 이 바알세불을 사탄과 동일시했고 신약에서는 귀신의 대장으로 통하는 그런 우상이자 악이고 사탄입니다. 그들은 번번이 예수님 행하신 능력 앞에서 그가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마술적인 능력을 행하는 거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이 일을 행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아니다라고 거절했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행하신 일을, 능력을 귀신의 힘을 힘입어 한 것이라고 몰아세우는 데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장 자기들 눈앞에서 벌쳐진 이 놀라운 능력에 행하신 일을 거부할 수는 없었습니다. 정말로 말 못하고 보지 못하는 자가 예수님이 치유하시니까 귀신이 쫓겨나가고 말하고 보게 되는 사건이 자기 눈앞에 번연히 일어난 거예요. 일어난 것을 아니다라는 말할 수 없습니다. 더욱더 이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어졌다라고는 죽어도 말 못합니다. 그렇게 되어지면 자신들이 지금까지 누려왔던 그 모든 기득권들과 존경들과 이 모든 것들을 한순간에 잃어버리고 빼앗겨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귀신을 쫓아내는 거다. 그거 하는 것은 악한 귀신의 마술 같은 행하는 능력을 행하는 것이다. 마술적인 일이다 라고 몰아세운 것입니다. 율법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마술을 행하는 자, 그런 자는 사형에 처할 것이라고 율법에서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를 이 빌미로 삼아서 잡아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악한 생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보통 사람들의 비난에 대답을 잘 안 하십니다. 대답을 하시더라도 핵심적인 한마디 말만 톡 던지시고 스스로 깨닫게 만드시고 입을 딱 닫게 만드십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단단히 화가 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말이 얼마나 악하고 어리석고 말도 안 되는 소리인지를 조목조목 예를 들어서 설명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조목조목 설명하시고 있는 장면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흔하지 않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지금 굉장히 굉장히 화가 나셨다는 것입니다. 뭐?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내었다고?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마라. 스스로 싸우는 나라가 어떻게 설 수 있으며 스스로 분쟁하는 동네나 집이 어떻게 설 수 있느냐? 귀신이 귀신들끼리 싸워서 그 나라가 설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그런 말도 안 되는 억척 같은 소리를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들 중에서 너희들의 자녀들, 너희들의 사람들 중에서 귀신을 쫓아내는 이런 사람들도 그럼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쫓아내는 거냐? 너희들 그렇게 말할 수 있어? 그러면 그들이 너희들에게 가만히 있을 것 같아? 그런 얼토당토하는 소리를 집어치우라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님께서는 이것이 어떤 능력으로 임해졌는지를 분명하게 설명하셨습니다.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것이라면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에게 임하였다. 강한 자가 약한 자를 딱 결박시켜 놓고 그 집을 강탈하듯이 하나님의 나라, 성령의 능력이 악한 귀신의 세력들, 모든 사탄의 권세들을 결박하고 그들을 묶어버리고 하나님의 능력이 이 사람에게 자유와 쉼과 회복을 주었다. 하나님의 능력이 이곳에 임한 것이지 귀신의 능력으로 되었다라고 말하는 그 악한 생각을 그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그의 나라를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의 능력과 그의 권세와 그의 통치가 잃어버렸던 자들, 죽어가는 자들, 귀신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 그들을 살리시고 그들을 모으시고 회복시켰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거절하는 것을 예수님은 극히 극히 싫어하셨습니다.
그렇게 부득부득 하나님 행하신 일을 거역하고 성령을 모독하는 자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너희들의 그 죄는 이 땅에서도 내세에서도 영원히 사함을 받지 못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징계하시고 저주하셨습니다. 인자를 말로 거역하는 것은 사하심을 받을 수 있지만 성령을 거역하는 죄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인자이신 예수님은 성령님보다 더 못한 분이시기 때문에 인자를 거역한 것은 사함을 받지만 성령을 거역한 자는 사함을 받지 못한다는 말입니까? 그렇게 볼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지위가 성령님보다 낮아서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이 공생애 사역 기간 중에 예수님의 메시아 신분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시는 그런 구세주로서 예수님의 신분을 정확하게 미처 깨닫지 못하여서 말로 거부할 수도 있고 말로 거절할 수도 있지만 너희들의 눈으로 지금 똑똑히 보고 있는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진 이 일을 너희들이 의도적으로, 고의적으로, 악의적으로 결심해서 거절하고 반대하고 모독하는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예수 그리스도 복음 안에 십자가에 나타난 하나님의 자비하심 앞에 용서받지 못할 죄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믿으셔야 합니다. 그 어떤 사람이 용서하지 못할 죄도, 아니 나 스스로도 절대로 용서하지 못할 죄도, 그 어떤 지독하고 악한 죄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은 우리를 다 품으시고 용서하시고 우리를 죄에서 깨끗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나 단 한 가지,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자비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십자가 구속의 은혜, 성령의 감동과 역사하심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은혜, 그 자체를 거절하는 그 죄는 용서받지 못합니다. 아니, 용서받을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에게 나타내신 그 사랑의 깊이와 마음과 하나님이 쏟으신 그 마음을 안다면 그것을 거절하고 그것을 거부하는 것은 절대로 절대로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죄는 용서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거절하는 것, 십자가 복음에 나타난 복음의 능력을 거절하는 것, 그것을 우리에게 적용시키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이 성령의 능력을 거절해 나가는 것, 이것을 예수님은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는, 우리는 이 성령님의 능력을 함께 사모하며 잃어버린 자들, 죽은 자들을 모으고 회복시키는 공동체입니까? 아니면 그들을 흩어버리고 해치고 죽이고 방관하고 무관심한, 하나님의 나라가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는 것에 대해서 전혀 무관심한 공동체입니까?
저는 오늘의 말씀에 첫 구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아, 이것이 영적 현실이구나. 지금도 귀신의 세력들은, 사탄의 세력들은, 공중권세 잡은 자의 세력은 온 사람들을 사로잡아서 미친 듯이 살아가게 만듭니다. 돈이면 무슨 짓이든 다 하게 만듭니다. 자기 욕심과 쾌락과 성공, 출세라면 무슨 짓이든 다 하는 미친 사회로 이 공중권세 잡은 자들이 몰아갑니다. 인륜도 정의도 진실도 사랑도 의도 우정도 다 필요 없습니다. 이건 공중권세 잡은 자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는 인생의 비참함입니다. 몸이 병든 것은 병원에 가서 치료라도 할 수 있죠. 그 마음과 그 정신과 가치관이 그렇게 썩어 있고 병들어 있고 죽어 있는, 아니 그조차도 문제인지를 알지 못하고 죽어가고 살아가는 얼마나 많은 영혼들이 미혹되어져 있는지요. 그들을 살리는 일은 어디에서 누가 하십니까? 예수께로 그들이 데려왔습니다. 예, 예수께 와야만 그 심령들이 회복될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로만 돌아와야, 예수에게만 그 삶이 온전히 새롭게 창조될 수가 있습니다. 공동체인 교회가 왜 있습니까? 왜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내 소중한 사람들을 교회로 인도해 오려고 합니까? 그 상처받고 매여 있는 자들, 일평생을 죽음에 매여 종노릇하는 그 불쌍한 인생들, 그 영혼들을 살릴 수 있는 길이, 이름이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 공동체는 뭘 준비해야 합니까? 이 예수님의 능력이, 성령님의 능력의 역사가 그 죽은 자들, 귀신에 사로잡혀 있고 공중권세 잡은 악한 영에 사로잡혀 있는 자들을 살릴 수 있는 성령의 능력들을 사모하며 기도하며 준비한 공동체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모교회가 이런저런 이유로 많이 다투는 싸움이 분쟁이 있는 교회였습니다. 그럴 때는 나의 친구를 교회에 데려오기가 겁이 납니다. 교회로 데리고 와봤자 이런 모습만 보고 실망하고 돌아가면 그 영혼을 오히려 더 10배나 더 지옥 자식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적어도 우리 교회 공동체가 어떤 공동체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내가 아는 소중한 지인들을 우리 교회로 인도해 오는 것이 무서운 교회. 인도해 왔자 별 선한 것도 없고 또 이런저런 모습으로 실족하여 넘어질 것 같으면 아예 여기 말고 아예 다른 공동체가 좋지 않겠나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공동체라면 비참한 공동체입니다.
귀신 들려 보지 못하고 말 못하는 그 영혼과 심령이 어두움에 있는 그 영혼들이 우리 교회만 오면, 우리 교회 인도에 오기만 하면 그 영혼을 살리는 복음이 전해지고 그 영혼을 살리는 생명의 역사가 있는 그런 교회다. 자신하고 인도에 올 수 있는 그런 자신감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아니, 우리 공동체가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능력이 있는 공동체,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공동체, 하나님의 나라가 그 죽어가는 어둠의 영혼들에게 빛으로 돌아오게 만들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는 공동체, 이 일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는 그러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영혼을 살려내고 하나님 나라가 성령의 능력으로 번져가는 일에 관심을 가지지 않고 그렇게 열심 내고 되어진 일들을 보면서 뭐 그런 일 그렇게 짜다라, 그렇게 별스럽게 예수를 믿느냐고, 뭐 그렇게 꼭 그런 게 있어야 예수를 믿느냐고 그렇게 무관심하고 터부시한다면 그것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입니다. 우리 공동체가 누구도 영혼이 병든 자들, 몸이 병든 자들, 삶이 병든 자들, 소망이 없는 자들, 어두움에 있는 자들, 살 재미가 없는 자들, 그런 자들이 와서 복음을 접하게 되는, 그래서 그 영혼이 예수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힘씁시다. 우리 가운데 이런 성령의 역사들이 임하기를 기도합시다. 사모하고 간절하게 열망합시다. 그렇게 될 때 우리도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확장시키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도구가 되는 공동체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극도로 싫어하는 다른 한 가지 모습이 오늘 본문 속에 보입니다. 은연히 나타나고 있는 성령의 능력을 의도적으로 거절하고 무관심하고 모욕하고 조롱하기까지 하는 것을 예수님은 싫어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것은 이중적인 것, 외식적인 것을 극도로 싫어하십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그런 징계를 받고 저주스러운 소리를 듣게 되어진 것은 그들의 외식 때문이었습니다. 속 다르고 마음 다른 모습 때문이었습니다. 겉은 거룩하고 경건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고 율법의 사수자라고 앞세우고 있는 거룩한 그들이었지만 그들의 속은 하나님의 나라를 거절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고 성령의 능력을 모독하고 조롱하는 이런 외식적인 모습을 예수님은 극도로 싫어하셨습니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지 않느냐.
선한 나무는 선한 열매를 맺고 악한 나무는 악한 열매를 맺지 않느냐. 어떤 열매를 보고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를 좀 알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말씀은 예수님 자신을 향한 말씀인 동시에 그들을 향한 예수님의 비난입니다. 너희들 눈앞에 지금 일어난 일이 어떤 일이냐? 너희들 눈앞에 보다시피 귀신 들려서 말 못하고 보지 못하는 이 불쌍한 영혼을 보게 만들고 말하게 만들고 귀신의 세력을 쫓아내는 이 선한 열매를 너희들이 지금 보고 있지 않느냐? 그런데 너희들은 어떻게 이 선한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보면서 이 일을 행한 나를 사탄의 왕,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했다고 너희들이 말할 수 있느냐? 어떻게 선한 열매를 보고도 이 나무가 악하다고 너희들은 그렇게 말하느냐? 선한 열매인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보았다면 나를 통하여 임하고 나를 통하여 나타나는 하나님의 나라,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가져오는 자임을 왜 알지 못하느냐? 왜 그것을 못 보느냐? 그것을 거절하고 오히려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한다라고 엉뚱한 말을, 악한 말을 하느냐라는 예수님에 대한 자신의 강조입니다. 이 말씀은 동시에 너희들이 왜 이렇게 악한 말을 하느냐 하면 너희들은 그 마음속에 악한 것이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다. 사람은 마음속에 선을 쌓으면 쌓은 선에서 선한 말이 나오고, 악한 것을 쌓으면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이 나오는 법인데, 너희들은 겉은 온갖 선한 것으로 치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모든 말씀의 수호자, 안식일의 수호자, 율법의 수호자, 교사로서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거룩한 지도자인 동시 지도자인 모습으로 보이는데 너희들의 속은 왜 그렇게 악하고 더럽고 하나님 나라를 거역하고 거절하느냐? 이런 이중적인 것을 하나님은, 예수님은 너무너무 싫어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악을 드러냈습니다. 너희들의 말이 너희들이 누구인가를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또 너희들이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은 너희들이 원래 그런 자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으로 되어진 일들을 귀신의 왕을 힘입어서 되어졌다라고 거꾸로 이야기하는 그들을 향하여서도 적용시킨 동시에 이 말씀을 확대해서 우리의 모든 언어 생활에까지 확대시키고 있습니다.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마지막 날에 그것이 너희들을 신문하게 될 것이다. 말에 대한, 언어에 대한 중요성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강조하시고 있습니다.
왜 우리의 말이 마지막 날 심판의 신문의 제목이 됩니까? 말은 곧 그 사람 본질을 나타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중적이고 왜곡적인 것은 잠깐은 사람을 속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얼마 가지 못합니다. 얼마 가지 못합니다. 상황과 여건 속에 진실이 드러나게 되어질 때가 되면 반드시 바로 드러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악한 나무인지 선한 나무인지가 결정나게 됩니다. 무슨 말을 하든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우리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린 쉽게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아, 실수했다는 것입니다. 마음은 그게 아닌데 말이 헛나왔다. 말이 헛나온 게 아닙니다. 쌓여있는 그 마음이 말로 나온 것입니다. 마음이 없는 것이 말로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므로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을 보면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가 정확합니다. 거친 말이 나옵니까? 그 사람 마음이 거친 사람입니다. 평상시에는 위장할 수 있습니다. 곱게 곱게 부드럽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건과 상황이 딱 몰리게 되면 그 마음에 쌓였던 것들이 입으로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비난의 말이 입에 달려 있습니까? 그 사람 마음속에는 감사가 없습니다. 언제나 불평과 불만의 마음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비난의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입에서 더러운 말이 나오는 사람은 그 마음이 더럽습니다. 입에서 하나님을 향한 불신의 마음이 나오는 것은 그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절망과 죽겠다라는 말이 버릇처럼 나옵니까? 그 속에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마음속에 쌓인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입니다. 요즘 교회 다니는 청소년 아이들은 그렇지 않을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만은 혹 모르겠습니다. 아파트에나 버스 정류소에서나 중학생, 고등학생들이 모여있는 그곳을 잠깐 지나가다 보면 귀에 쏙쏙쏙 들어오는 말들은 다 더러운 말들입니다. 이건 심각한 일입니다. 그 아이들이 문화가 그렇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넘어갈 게 아닙니다. 성적으로 볼 때 그 아이들의 마음속에 가득 차 있는 것이 그런 것들입니다. 친구들이 다 그렇게 하니까 나도 그런 말 안 쓰면 따돌림을 당한다. 아닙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그 속에 그런 것들이 내 속에 가득 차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청소년 학생 여러분, 친구들 사이에 나도 그런 말 쓸 줄 아는 것처럼 그렇게 따라하고 흉내내는 것, 그건 바보 같은 일입니다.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나의 입에서 어떤 말이 나옵니까? 하나님을 향해서 나는 어떤 고백들이 더 많이 나옵니까? 성도들과 공동체와 지체들을 향해서는 어떤 말이 나옵니까? 그 말이 바로 나입니다. 그 말이 나입니다. 우리는 버려야 할 말들과 취해야 할 말들이 있습니다. 그 마음에 쌓은 것에서 나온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우리의 입술의 말을 고치기 위해서는 한순간의 결심과 결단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난 결심했어. 이제부터 난 선한 말, 좋은 말, 감사하는 말을 할 거야. 결심했어. 그렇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음에 쌓아야 합니다. 매일매일 나의 삶의 모든 시간을 통해서 순간순간 쌓아가야 합니다. 감사의 마음을 쌓아야 합니다. 가족이나 지체들이나 공동체 속에 순간순간 마음에 들지 않고 원망할 만한 일들이 내 마음에 쌓이지 않도록 그때는 빨리빨리 쓸어내 버려야 되고, 선하고 감사한 것들을 빨리빨리 찾는 것으로 내 마음에 하나씩 하나씩 쌓아가야 합니다. 어느 날 갑자기 내 언어가 바뀌지 않습니다. 나의 마음에 쌓는 것을 바꾸어야 합니다. 말을 바꾸고 싶으면 나의 마음을 바꾸어야 합니다. 이 마음을 바꾸는 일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이 아닙니다. 눈이 차곡차곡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집을 무너뜨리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에 선하고 감사의 마음이 차곡차곡 쌓아야 합니다. 가족들과 지체들과 공동체를 향하여서 보기 싫은 마음이 들거든 그 마음을 빨리 쓸어내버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가 함께 있는 것으로, 오늘 나의 자녀들이 건강한 모습으로 내 곁에 있는 것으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빨리 바꿔야 됩니다. 감사의 마음을 하나씩 하나씩 쌓아갈 때 그것이 쌓이고 쌓여서 감사의 말, 선한 말이 우리 가운데서 흘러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을 바꿔야 합니다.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극도로 싫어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 나라를 우리에게 보이시고 이 놀라운 능력의 일에 우리를 초대하시는데 이 일에 무관심한 것, 이 일을 터부시하는 것, 이 일을 모욕하고 조롱하기까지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를 거부하는 악한 일입니다. 이 일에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더 기도하고 사모하며 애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속에 외식적이고 이중적인 것들, 이것들을 빨리 끌어내 버려야 합니다. 내 속에 있는 선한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선한 말들로, 선한 언어들로 우리 가운데 드러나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내 언어 생활들과 성령의 능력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임하고 나타나고 확장되어야 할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관하여서 우린 어떤 중립적인 자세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고 예수으로 그 나라를 세워가는 공동체 지체들이 되어야 합니다. 함께하지 않는 것은 그냥 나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예수님을 방해하는 일이라 그랬습니다. 함께하는 일에 우리 온 마음을 모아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지금 이 시대에도 귀신들에 사로잡혀서 악한 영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공중권세 잡은 자의 세력에 사로잡혀서 일평생 죽음에 사로잡혀 종노릇 하는 그 불쌍한 영혼들에게 하나님 나라의 빛을 전해주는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 가운데 침투해가는 그런 하나님 나라를 확장해 나가는 우리 공동체, 그런 우리들이 되도록 하나님 앞에 섭시다. 우리의 모든 어느 세대를 통해서 그 나라를 확장하고 사람을 살리는 공동체를 살려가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